포항제철소, 한국 산업의 심장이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를 리 없는 곳이죠. 무려 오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멈춘 적 없던 이곳에 재앙이 닥쳤다고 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죠. 에이.
장대비가 쏟아지던 그날, 미처 피할 틈도 없이 거센 물살이 제철소를 집어삼켰습니다. 퇴근하던 항철도 예외는 아니었죠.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쓸고 간 포항은 말 그대로 쑥대밭입니다. 제철소 측의 재난 대응 과정에 문제는 없었는지 과실 여부를 따지기 위한 조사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우 공승연은 포항제철소에서 벌어진 일을 심층 취재하기 위해 포항제철소에 잠입한 방송국의 시사교양 피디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처음이네 저런 풍경. 저 동네에 저렇게 연기 하나 불빛 하나 없는 거.
원래 저기 밤에도 화나죠.
어림잡아 오십 년 동안 하루 스물네 시간 매일 불야성을 이루던 데야 저기가. 근데 사흘째 불빛 하나 없다. 이게 무슨 뜻이겠니? 일이 나도 큰 일이 났다는 거지.
포항제철소에 큰 문제가 생겼음을 직감한 윤아는 제철소로 향합니다.
가자.
같이 가요.
우와.
엉망이 된 제철소, 현장의 혼란과 참혹한 광경을 마주한 윤아는 단순한 사고가 아님을 확신합니다.
찍고 있어?
네.
윤아는 완전히 전복된 차량을 향해 걸음을 옮깁니다. 뒤집힌 차량 안으로 손을 뻗어 사원증을 잡으려는 그 순간,
누구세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케이피비씨 시사교양국 소속 오윤아 피디입니다. 어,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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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 아, 이거 안 되세요? 이거.
이거 취재 방해입니다. 언론 탄압, 기물 파손.
여긴 국가 중요시설입니다. 허가된 구역의 촬영은 철저히 금지하고 있어요.
봐요. 여보세요. 아, 잠깐만요!
메모리 카드를 뺏긴 윤아는 동훈의 태도가 못마땅합니다.
그럼 하나만 묻죠. 태풍은 왜 못 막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린 태풍을 못 막은 게 아닙니다. 말은 정확히 합시다.
이건 무슨 신박한 개소리. <laughs>
네, 제가 들어도 신박한 개소리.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죠. 아니 제대로 해명을 하든가. 해명 못하면 씨발 여기 경영진들 싹 다 모가지 날려야 돼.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실 그대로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흥분으로 가득 찬 윤아의 곁으로 재학이 다가와 말을 건넵니다.
혹시 고로 보신 적 있습니까?
고로요? 그 혹시 용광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아시네. 용광로를 높을 고자를 써서 고로라고 부르죠. 근데 이 고로란 놈이 사람이랑 똑같습니다. 갓난 애기 다루듯이 아주 애지중지해야 되는데 탈이 나버렸죠.
고로가요?
인터뷰 해드리죠.
재학의 인터뷰 수락에 한껏 들뜬 윤아는 신이 난 걸음으로 그를 따라갑니다.
소장님.
어.
주기가 거세지면서 영일만 해수면 수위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데 문제는 최대 풍속이 초속 사십구 미터까지.
뭐? 바람이 어제보다 더 세졌다는 거야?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다는 보고에 심각해진 소장.
소장님, 긴급 속보입니다.
네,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당초 예상보다 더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매머드급 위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제철소장 연결해 주세요.
대표이사님 전화입니다.
네, 대표님.
대표이사와 통화하는 소장. 그의 얼굴은 어딘가 어둡기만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처음부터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초특급 태풍이라는 말에 결국 그 얘기가 나오게 된 겁니다.
그 얘기라면?
휴풍이요.
휴풍은 제철소에서 용광로, 즉 고로의 가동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작업을 의미하는데요. 한번 멈추면 재가동까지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고 최악의 경우 고로가 손상이 되기 때문에 최후의 수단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고로 하나 세우면 손실만 하루에 수십억씩 나는데.
태풍 매미가 왔을 때도 고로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태풍 때문에 단 한 번이라도 고로를 멈춘 적이 있나요?
휴풍까지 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경영진의 결단입니다.
휴풍이라는 결정에 모두가 예민해지며 걱정을 하기 시작한다.
휴풍 대상은요?
다섯 개 모두 휴풍합니다.
아, 그날 분위기가 꽤 험했나 보군요.
네. 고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쉼없이 돌아갑니다. 그리고 밑에서 뜨거운 바람이 계속 불죠. 그 뜨거운 열풍이 철광석과 석탄을 녹여서 쇳물을 생산하는 겁니다.
그 휴풍이라는 게 그 바람을
끊어버리는 거죠. 잘못하면 고로의 숨통을 영영 끊는 걸 수도 있어요.
최후의 수단으로 여겨지는 휴풍 결정은 포항제철소에 닥친 긴장감을 한층 더 고조시킵니다. 이 중대한 지시가 떨어지자 현장 관계자들의 얼굴엔 긴장감이 감돌고 공기마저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휴풍은 시간과의 싸움이죠. 데드라인은 길어야 칠 일.
시간을 넘기면요?
고로는 죽습니다.
새로 지을 수는 없나요?
고로 하나 짓는데 대략 오천억? 그리고 생산 차질로 인한 손실만 한 대당 매일 수십억씩.
무슨 억이 네 집 애 이름도 아니고. 아니 대체 경영을 어떻게 생각하면. 아니 아니 선생님이 아니라 <laughs> 저 윗대가리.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의 필요성을 들은 윤화, 휴풍의 결단을 내린 경영진들을 비난합니다.
대체 어쩌자고 고로 다섯 개를 죄다 멈춘 거랍니까?
이때 영상 하나를 보여주는 제약.
태풍이 쏟아붓는 차가운 비와 펄펄 끓는 쇳물이 만나기라도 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다잡는 소장. 이제 휴풍이 시작되려나 봅니다.
시작합시다.
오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쉼없이 돌아가던 제철소의 고로가 결국 멈춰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고로 휴풍 실시.
사고로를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휴풍이 시작됩니다.
이 고로 휴풍 실시.
생각보다 조용히 지나간 것 같지?
예. 그럼 저는 이제 공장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꼭 이런 말 하면 무슨 일이 생기더라.
소장님, 아변 파출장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공장이 침수됐습니다. 아변 라인은 지하고 지상이든 다 잠겼습니다.
현재 침수 중인 공장 씨씨티비입니다.
거센 물살이 순식간에 들이닥치고 사람들은 그 앞에서 무기력함을 느낍니다. 도무지 인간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
그때까지 삼고로가 휴풍을 안 한 상태였습니다. 휴풍에 들어가기 직전 상황이었습니다. 감광 상태라. 고로에서 쇳물을 만들어낼 때 가스가 생성되는데 재가동하려면 그 가스가 필요해요. 그것마저 동시에 다 끊겨버리면 문제가 아주 복잡해집니다.
여기가 다 침수될 때까지 천 몇백 도의 샘물이 계속해서 끓고 있었다.
현장에서는 아직 휴풍에 들어가지 못한 삼고로에 대한 긴장감이 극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건 삼고로 휴풍입니다.
규식은 급하게 삼고로를 향해 달려갑니다.
휴풍 준비는 다 마쳤습니다. 다만 삼고로의 휴풍 시간만 좀 늦추려고 했던 것뿐인데 일이 벌어질 겁니다. 뜨거운 슬래그들이 빗물에 잠기면서 곳곳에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요? 폭발이 있었나요? 대체 뭐가 터진 거죠?
윤화는 한 장의 사진을 재학에게 보여줍니다.
이 사진이 처음 에스엔에스에 쫙 퍼졌을 때요. 그땐 제철소에서 불난 거 아니다 라고 했거든요.
불은 거기가 아니라 다른 데서 났습니다.
그럼 대체 불은 어디서 난 거죠?
불이 나요? 전기실에?
합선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력도 다 끊길 것 같습니다.
제선, 제강, 아변, 공장 모두 전력 상실입니다.
고로 안에서 쇳물이 끓고 있을 때 정전이 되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은 둘 중에 하나죠. 고로에 치명상을 입히거나 고로가 폭발하는 재앙을 맞게 되거나.
규식이 삼고로 운전실에 도착했지만 정전으로 더 이상 가동은 불가능한 상태. 그 시각 퇴근하던 항철이 걱정스러운 용재는 계속해서 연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 산소 운전실입니다. 현재 전기가 나가
자동 밸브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산소 탱크와 질소 탱크 압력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운전실에서 수동 개방 가능하지 않습니까?
전원이 상실되면 수동으로 밸브를 여닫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게 어려운 곳이 몇 군데가 있죠. 플랜트 꼭대기 같은 곳.
밸브를 제때 열지 못했을 때의 결과를 궁금해하는 윤화에게 재학은 차근차근 설명을 시작합니다.
엄청난 압력으로 액화된 산소가 터지면 공장 절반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혹시 플랜트 꼭대기에 밸브 위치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직접 밸브를 열어야 하는 상황에 작업이 가능한 인력이 공장 침수로 인해 산소 공장까지 갈 수 없는 상황.
걱정 마십시오, 공장장님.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야, 인마 네가 가긴 어딜 가?
선배님.
뭐 귀신이라도 봤냐?
이때 등장한 항철. 다행히도 살아있었고 히어로처럼 그들 앞에 등장합니다.
공장장님, 저 이항철입니다. 밸브는 제가 열겠습니다.
파트장님 괜찮으시겠어요?
여기서 저 말고 거기 육십사 미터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항철의 확신 어린 목소리에 그들은 한숨 놓습니다.
난 말렸다. 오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이래봬도 이 클라이밍도 오래 했습니다. 우리가 무슨 놀이공원 가는 줄 아냐? 정신 똑바로 차려. 안 그러면 우리 다 죽는 거야.
항철은 계속해서 영재가 걱정스러운 것 같습니다.
진짜 가보겠습니다.
야, 몽키 탈 때 안전고리 꼭 걸고! 너 저번 차를 깜빡하면 나한테 죽는 거야. 알았어?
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배님, 근데 저희한테 시간이 얼마나 있습니까?
일어나 삼십 분. 자신 없으면 빠져.
폼 다 잡고 나왔는데 지금 어떻게 빠집니까?
이제 플랜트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무전이 끝난 후 플랜트를 오르기 시작하는 항철.
선배님, 좀 전에 뭐 터진 소리 못 들으셨습니까? 너 괜히 가기 싫으니까. 아니, 아닙니다. 너 어디서 갔는데? 지금 한 반쯤 왔는데. 야, 현성규! 성규야!
무슨 일입니까? 성규야!
그래서 대체 뭐가 터진 거죠? 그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 개봉작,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재난 휴먼 드라마 데드라인. 초강력 태풍 힌남노가 포항 제철소를 강타하면서 대한민국 산업의 심장이 멈춰섭니다. 주인공은 배우 공승연입니다. 그녀는 시사교양 PD 오윤화 역을 맡았습니다. 윤화는 사람들의 절박한 목소리를 전하고 카메라 너머로 진짜 재난을 마주하게 됩니다. 태풍, 정전, 가스폭발, 모든 것이 무너진 제철소. 고로를 살려야 모든 것을 살릴 수 있기에 고군분투하는 그들을 주먹쥐며 응원하게 됩니다. 데드라인, 그 기한은 오직 칠 일. 과연 그들은 시간과 싸우는 이 미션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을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에 데드라인에 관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